안녕하십니까, 백호선장입니다. 자, 오랜만에 야외에 나왔습니다. 예, 왜 하느냐, 뒤에 있는 배를 소개하려고 왔습니다. 레저보트를 소개하는 남자 백호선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올해도 이제 몇 개월 안 남았습니다. 쭈꾸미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옵니다. 조금 작더라고요. 저도 이제 삼 박 사 일 갔다 왔긴 했는데, 갑오징어 이제 연휴만 지나면 갑오징어 이제 신발장에 나올 거예요. 자, 왜 하느냐, 이 뒤에 있는 배는 제가 몇 번 촬영했습니다. 시운전도 해보고 다 촬영했는데요. 이 옵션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이제 어, 그, 버, 어, 그 보트 중에 하나인데요. 보면 일본 배입니다. 야마하 에스에프 삼십일이라는 삼십일 피트 크루즈 낚시 겸용 보트입니다. 제가 일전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일본 배는 이제 그, 그 가성비가 좋게끔, 활용도가 좋게끔, 아시아 쪽에서 활용하기 좋게끔, 예, 그렇게 만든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저한테 이제 상담을 하실 때 크루즈 배를 낚시 용도로 쓸 수 있는, 있는지 없는지 어떤 건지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이 좀 계셨었어요, 실은. 예, 근데 이제 요게, 요 보트가 그런 보트입니다. 예, 예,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요. 제조연도는 이천일 년 일월, 예, 예, 정도 되는, 예, 추정입니다. 등록증 제가 갖고 있거든요. 이천일 년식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포사이클이고요. 이게 보면, 음, 길이가 팔 점 구오 미터, 길이가 팔 점 구오 미터고요. 너비가 이 점 구 미터 정도 되네요. 수심, 배수 높이 같은 경우는 일 미터 정도, 예, 안, 요, 들어갑니다. 톤수가 오 점 팔 톤입니다. 오 점 팔 톤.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보면 운전대가 두 개예요. 예, 상부에도 있고 밑에 하부에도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인 두 명 정도 누울 수 있는 데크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면 이 응접실이 또 되어 있어요. 예, 운전석하고 같이 이렇게 돼 있어서, 그러니까 이, 이 삼십일 피트 정해진 사이즈에 다양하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정원은 십이 인승 되어 있습니다. 레저보트를 최대한 신청할 수 있는 사이즈, 최대한 신청할 수 있는 승선 인원이 십이 인승 이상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십이 인승 맥시멈 나와 있고요. 요 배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뭐 만약에 펜션 사업이나 그네에서 이제 엄, 어, 그 바닷가 쪽에 펜션이나 이런 집이 있으신데 지인분하고 가족들이 같이 뭐 일곱, 여덟 명 막 많은 인원이 가서 이 안에서 뭐 배박도 하고, 그 다음에 다양하게 뭐 낚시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섬과 섬 사이 이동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다양하게 움직일 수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또 말씀드리면, 음, 엔진이 축계식입니다. 예, 엔진이 축계식이고 사백사십 마력이네요. 오, 엔진이 두 개 달려 있습니다. 예, 엔진 두 개 달려 있고 사백사십 마력 고마력이 달려 있고요. 이게 보면, 아, 저기 뒤에 보면은 그 높이 있는 양쪽에 안테나 같은 짝대기 두 개 있잖아요. 거기에 이게 트롤링 낚시할 때 저기다 뭐 백 미터 정도 그 낚시 라인을 꺼서서, 어, 펼쳐서, 어, 인조미끼를 달아서 움직일 수 있고, 예, 그런 활용도가 여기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각 이 배가 아, 작년에 이제 그 선주님이 가져가셨다가 옵션을 풀옵션을 하셨어요. 예, 간단하게 또 말씀드리면 에어컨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추울 때 무시동 히터 달려 있습니다. 화장실 별도로 돼 있죠. 그 다음에 배터리도, 어, 리튬이온 배터리가 이백 암페어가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행중 충전기를 달아놨어요. 그게 왜 뭐냐면 배터리, 배에서 쓰는 배터리는 이제 소모성이에요. 그게 방전이 되면 태양열 전지판은 이 이렇게 계류장에 저 여기 접안을 해놨을 때 배터리가 방전이 되지 않게끔, 배를 매일 탈 수 없잖아요. 차도 매일 여기 타지 않으면 방전되듯이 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태양열 전지판이 달려 있어서 기본 그 엔진을 시동하고 가동할 수 있는 배터리가 방전이 안 되게끔 태양열 전지판이 달려 있다는 거. 예, 그 다음에 에어컨 달려 있고 무시동 히터 달려 있고요. 더우나 추우나 비바람치나 다 낚시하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보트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방으로 움직일 수 있는 워크어라운드 타입이고요. 사이드 쪽에 한쪽으로 봤을 때 네 명 정도 서서 낚시할 수 있는, 오른쪽에 낚시 네 명에서 여덟 명 낚시할 수 있는, 후미 쪽에는 네 명이 서서 낚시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선수 부분에서 양쪽에, 양쪽에 서면 두 명 정도에서 네 명이 낚시할 수 있는, 그다음에 또는, 어, 데크 위에 그 시트를 깔아서 선탠을 할 수 있는, 그렇게 이 작은 배에 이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예, 장점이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거는요, 내부에 들어가서 좀 더, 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백호선장입니다. 자, 보트 위에 올라왔습니다. 예, 안에 들어가기 전에요, 간단하게 살펴드릴게요. 지금 있는 데는 보트 후미 쪽, 예, 선미 쪽, 선미 쪽이죠. 배 같은 경우는 그 앞부분이 선수, 예, 뒷부분이 선미, 그렇습니다. 이 배는 그 선내기입니다. 선내기고 선내기 중에서 축계식. 축계식은요, 밸런스를 다, 담당을 해요. 힘, 밸런스를 담당합니다. 그 중, 그, 그 중에 이제 그 엔진 같은 경우 선 네 개가 두 가지인데, 하나 stern drive 엔진을 살짝 들어올 수 있는 stern drive 형식, 그 다음에 축계식 두 가지인데요. 축계식은 힘하고 밸런스를 담당하고, 그 다음에 stern drive는 출, 여기 속도를 담당하고, 근데 속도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안정, 예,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는 거 힘을 담당하기 때문에 이 그 축계식이 상당히 좋아요. 자, 보면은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돼 있습니다. 이 배는 이 층에도 있고 일 층에도 있고 다양도로 있기 때문에 활용이 좋다. 왜 있는 게 좋냐면요, 어, 플라이 브릿지 타입이라고 해갖고요. 어, 이렇게 날씨가 좋을 때는 위에서 운전을 하면요, 시야각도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게 좁은 공간에 접안을 할 때는 안에서 하는 것보다 위에서 조정을 하게 되면 시야각이 넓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보는 게 사방으로, 예, 그 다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접안하기 편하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수전이 있네요. 이 배는 민물이 실리기 때문에, 기름하고 밀린 민물이 실리기 때문에 수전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야외 수전이 있고, 그 다음에 바깥에 문이 유리 글라스로 잠금장치 딱 잠그면 안에는 누가 못 들어갑니다. 이게 접안 시설을 한다고 해도 뒷공간에 다 오픈돼 있으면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미국 배 같은 경우 아이젠 글라스로 비닐 천막을 가린다고 해도, 아유, 물고기 튑니다. <laughs> 가린다고 해도 그래도 이제 그거를 뭐 찍고 들어가는 경우 있어서 좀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요거는 이제 유리 글라스로 강화 유리로 돼 있어서 안전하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밑에는 어창입니다. 어창. 어창이고 사이드 쪽에는 수납 공간 두 군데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바깥 데크 쪽으로 나가는 출입문입니다. 요, 요런 출입문도 있어요. 이, 이 보면은 제가 바깥 데크에 서, 서 볼게요. 요 정도 되거든요. 요게 이제 대부분 작은 배를 싣고 다니기도 해요. 그 다음에 꼬보트나 이런 걸 싣고 다니기도, 아니면은 경우에 따라서 이제 그 수상 오토바이 있잖아요. 그거를 싣고 다녀서 딱 결속을 해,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타고, 이, 이 큰 배가 다양하게 움직이면은 연비나 이런 낮은 수심에 이동하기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런 거를 어, 가지고 다니면서 활용이 가능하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스킨스쿠버 있죠? 스킨스쿠버 사업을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동호회 분들, 그런 분들이 이 배를 쓰시면 좋은 게, 스킨스쿠버는 장비가 크기 때문에 배에서 물, 물로 뛰어드는 건 별거 아니에요. 근데 물에서 배로 올라오기 상당히 여기 힘들다고 합니다. 실제로 사람이 아무 장비도 없이 물에 빠졌다가 올라오게 되면 데크가 높으면요 상당히 힘들어요. 생각보다 이 옆 사이드 쪽에 물 빠져서 올라올 때 쉬울 것 같지만 결코 쉽진 않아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닿는 면적이 뭐 물을 밟으면 꾹꾹 들어가잖아요. 딱딱한 하드면이 없기 때문에 힘들다. 근데 요거는 밑에 데크가 물에서 한 한 뼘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요게 이렇게 딱 서서 장비를 착용하고 뛰어들면 되겠죠. 아니면 뒤로 하다고, 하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에 물로 잠기는 사다리가 있기 때문에 사다리를 밟고 올라오면은 예, 자연스럽게 편하게 이동이 가능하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다리도 요렇게, 예, 요렇게, 예, 접힙니다. 자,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가서 닫고요. 자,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가기 전에, 예, 사이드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이렇게 보면 제가 서 있는 공간, 예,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공간입니다. 여기서도 낚시가 가능하겠죠. 근데 이제 요게 뭐 이제 낚시하다 보면 장거리 이동한다 그러면 앞뒤로 흩어져서 착석을 한 다음에 이동하고, 아니면 뒤쪽으로 가서 선내에서 착석을 한 이동한 다음에 낚시 현, 현장에서 낚시할 때는 뿔뿔이 흩어져서 낚시하면 편하다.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접안을 할 때도 상당히 편합니다. 완전 하우스, 요 좀 비교하는 건 아닌데 완전 하우스 같은 경우는 보면 앞으로 이동할 때 발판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불편해요. 근데 여기는 워크어라운드 버전이기 때문에 큰 배는요, 동승인들이 이거 배를 선장님이 컨트롤 백 퍼센트 다 한다는 게 한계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 기둥이나 요런, 요런 데 배 주변에 있으면 그 배에 부딪힐까 봐 보조인들이 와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있으면 배가 옆에 있다 그러면 배는 옆으로 못 움직이잖아요. 앞뒤로 움직이기 때문에요. 옆으로 바람이 움직이면 어떻게 하냐면 배를 요렇게 움직입니다. 저는. 아니면은 갸프나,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gaff거든요. 배를 밀고 당길 때의 보조 장치예요. 이런 것도 있으면 좋습니다. 큰 배들은요. 이렇게 했을 때 이 선장님이 멀리 옆으로 배가 밀어나는데 앞뒤로 움직이는 배는 반대쪽에서 본다 그러면 못 움직이잖아요. 그럴 때는 보조인들이 와서 이런 데를 딱 걸어서 이렇게 당깁니다. 배를 당겨서 잡아주면 선장님 엄청 편해요. 예, 천군만마가 따로 없습니다. 이거 엄청 편해. 이렇게 있다가 다른 사람이 내려서 밧줄을 묶고 그 다음에 이걸 풀고 선장님 시동 끄면 다 됩니다. 예, 그럴 때 쓴다. 그럴 때 좋다. 워크어라운드 버전은 그래서 좋다. 예, 그러니까 순, 순발력 있게 빨리빨리 움직여서 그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배가 워크어라운드 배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잠깐 와보세요. 와우, 넓죠? 상당히 넓습니다. 드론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한 두 명 정도 데크를, 시트를 까면 두 명 정도 선탠을 할 수 있겠네요. 요거는 탈출구, 환기구 및 탈출구. 배가 전복이 됐을 때 탈출할 수 있는 해치입니다. 해치. 그 다음에 여기, 어, 전박에 보면은 이제 윈드 글라스가 거의 오십, 거의 사십오 도, 사십육 도 정도 이렇게 돼 있어서 앞에 그 윈드, 여기 와이퍼도 달려 있고요. 상부에 운전석 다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 파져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파져 있어서 이렇게 올라가기 상당히 편해요. 이 배가 저도 이제 이 한국에 와서 이게 지금 한 네 번째 촬영을 하는 건데요. 이 배가 생각보다 어, 활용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예, 다른 배는 하우스 배도 있고 좀 작은 워크어라운드 배도 있고 다양하게 있긴 한데 이게 조금 아쉬워요. 이십사 피트, 이십육 피트, 이십칠 피트 이게 조금 아쉬워요. 사람들 한 네, 뭐 일곱 명, 여덟 명 타는데 좀 실제로 보면은 생각보다 피트 좀 높아도 실내 공간이나 이런 데 좀 작거든요. 그래서 삼십일 피트는 물론 트레일러에 끌고 다니는 사이즈는 절대 아닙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닻을 내리는 모터, 예, 모터고 요거는 이제 닻을, 예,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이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예, 위에 데크에 올라가서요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백호선장입니다. <laughs> 위에 올라왔습니다. 자, 시야각을 보십시오. 야, 다 보입니다, 세상에. 오, 이 배는 이제 클러치하고 악셀하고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는 그런 타입이고요. 이게 보면 오른쪽에 악셀, 오른쪽, 왼쪽에 클러치 요렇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엔진이 두 개이다 보니까요, 예, 그렇게 평형이 돼 있고 시야각이 굉장히 좋아요. 예, 손에 뻗는 공간이 다 돼 있고요. 그냥 성인 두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제가 앉았을 때, 위에서 앉았을 때 요런 모습이 보여, 어, 된다. 시야각이 좋다. 그렇게 보여드려가 제가 앉는 겁니다. 자, 좋죠? 예. 일단 내, 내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좀 더운데요? 네, 백호선장입니다. 실내에 돌아왔습니다. 자, 아, 이 배는요, 에어컨을 틀어놨기 때문에, 아, 지금 방금 틀어놨기 때문에, 아, 오늘 은근히 덥네요. 아, 에어컨이 있어서 시원합니다. 자, 지금 시동을, 예, 그, 보여드리려고 시동을 잠깐 걸어놨어요. 엔진이 두 개다 보니까요, 엔진 하나만 걸어놨습니다. 자, 보면은, 예, 감독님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 앉으면, 선장님 앉으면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선장도 이 일 층에서 앉아서 움직일 때의 시야각도 굉장히 좋아요. 잠깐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자, 여러분이 보는 그 시야각 높이가, 예, 제가, 제가 보는 시야각하고 똑같습니다. 자, 물론 이제 왼쪽에 어탄 게 살짝 가려지긴 하는데 볼 거 다 보이죠? 자, 우측에, 예, 그 다음에 좌측에 다 보입니다. 예, 시야각이 이렇게 좋다는 거는 조향할 때, 배를 움직일 때, 운항할 때 상당히 편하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지션 이렇게 되죠. 이게 보면 이, 이 배 같은 경우는 슬롯하고 기어하고 따로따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장고장이 없겠죠. 예전에 우리가 이제 수동 기어가 조금, 예, 뭐 전, 전동기어 나오기 전에는 조금 익숙치가 않았잖아요. 근데 그것도 익숙, 익숙해지면 상당히 안전하고 되게 오래, 오랫동안 쓸 수 있습니다. 기어를 집어넣고 그 안에서 엑셀을 집어넣으면, 예, 기아가요. 이게 메인 클, 예, 어, 기어 뭉치가 이렇게 떨어져 있다가 기어를 집어넣게 되면 탁 들어가죠. 예, 요새는 이제 그 자동으로 되는 거는 컨트롤 레버를 누르고 기아를 집어넣으면, 집어넣게 되면 한 박자 늦춰가지고 그거를 싹 집어넣게 되는 장치가 돼 있긴 하는데, 이 배는 워낙 크기 때문에 그런 그 클러치하고 엑셀이 따로따로 돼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이 두 개다 보니까 서 있는 상태로 어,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뒤에 보이시죠? 어우, 엄청 시원해요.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와, 배에 에어컨이 있다는 건요, 여름에 와, 천국입니다, 천국. 요 하나로요. 요 하나가 있다고요. 아, 자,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있고 밑에 냉장고 있습니다. 냉장고, 짜잔, 보십시오. 와, 이 배, 이 작은 배. 물론 이제 사이즈는 조금 작습니다. 요거를 맨날 며칠 뭐, 뭐, 배박도 하고 이러기에는 좀, 뭐, 좀 그렇죠. 그 다음에 아이스박스나 휴대용 뭐, 냉장고 같은 걸 조금 하나 들고 다니면서 십이 볼트용 팔거든요. 그거 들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보시면 출입문 쪽입니다. 출입문 쪽에 보면 이렇게 뭐 왼쪽에 응접실이죠. 응접실인데 성인 세 명 편하게 앉을 수 있고 붙어서 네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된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컵홀더, 컵홀더가 네 개죠. 그러니까 선장님 포함해서 네 명이 컵홀더를 집어넣고, 배는 움직이기 때문에 컵홀더가 없으면은 컵이 쓰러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컵홀더가, 컵홀더가 타공이 돼 있어야 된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입문 상당히 높습니다. 이 안에 제가 볼 때는요, 어, 선실에 두 명이 누, 누워서 이동하시고, 여기는 착석 세 명, 선장식 한 명, 그래서 네 명, 다섯, 여섯 명이 이 안에서 편하게 이동할 때 착석이 가능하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두 명에서 세 명 정도는 위에 플라이브리지 운전석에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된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백호선장입니다. 자, 여기 출입 운전석의 그 콘솔 밑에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돼 있고 굉장히 깨끗해요. 예, 지금 예, 보시면은 예, 청소를 일단은 해놓긴 했는데, 자, 보십시오.
제가 들어가 한번 보여, 보여드릴게요. 네, 성인 한 명 정도 굉장히 편하죠. 이 공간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뒤처리하기 편합니다. 근데 이제 뭘로 이제 이렇게 쓰면은 머리는 닿겠죠. 아무래도 머리가 높으면은 선장님의 시야각이 운전석 데크보다, 대, 대시보다 높기 때문에 요거는 정해진 공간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이게 전동 화장실이기 때문에 예, 물 잘 내려가죠. 자, <laughs> 싹 갈아서 그 바다로 배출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간단한 수전, 민물이 실리기 때문에 수전도 있네요. 자, 그 다음에 그 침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백호선장입니다. 예, 잠깐 침실 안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성인 두 명 정도는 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붙으면 세 명. 자, 어, 엄청, 엄청 편하네요. 세 명 눕겠네요. 세 명. 가운데 사이드 쪽. 여기 배가 이렇게 브이엘로 앞에 뾰족하게 돼 있기 때문에 발을 대충 있으면 저쪽으로 놓고, 그 다음에 머리는 이쪽으로 두는 게 편하겠죠. 그 다음에 해치나 이런 거 다 보이고요. 손을 뻗어서 답답하지 않은 공간을 다 됩니다. 그 다음에 핫 여기 에프알피로 돼 있기 때문에 낚싯대 꽂이나 이런 거 수납 다 가능하겠죠. 비바람 칠 때나 더우나 그 다음에 추우나, 예, 보팅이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도 깨끗해요. 어, 기존에 사용을 하시던 거니까 관리를 상당히 잘 하셨네요. 예, 깨끗합니다, 배가. 그 다음에 구명조끼나 이런 거 다 있는데 이거는 예, 어, 개인 물품이어서. 자, 그 다음에 올라가기 전에 수납 공간입니다. 자, 다 수납 공간 다 돼 있죠. 수납 공간 돼 있고, 밑에도 수납 공간 돼 있고, 여기는 뭘까요? 여기도 수납 공간이겠죠? 여기는 전, 여기 뭐 레이더, 레이더 모니터 있습니다. 밑에도 수납 공간이고, 이백이십 쓸 수 있는 단자도 돼 있네요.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예. 이백이십 단자. 요거는 무시동 히터. 무시동 히터인가요? 아, 이백이십. 아니네요. 그 저거네요. 예, 태양. 아, 태양열 전지판에 들어오는 그, 그거네 단자네요. 예. 그거 볼 때 육십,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충전 중이네요. 자, 그 다음에 엔진은 우리 카메라 감독님 밑에, 밑에 공간에 엔진이 붙어져 있습니다. 엔진이 요 밑에 뚜껑을 열고 뒤에 출입문 밑에 뚜껑을 열면 요렇게 막통해져 있습니다. 요 공간이 엔진실이에요. 엔진실. 엔진실이기 때문에 공간이 넓죠. 그래서 사람이 들어가서 편하게, 아, 요 엔진을 그 점검하고 이럴, 이럴 때 상당히 편합니다. 이 점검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넓어야 돼요. 그 다음에 양쪽에 사이드 쪽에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예, 시야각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배가 달릴 때는요, 문을 이렇게 한번 열어 놓으면 상당히 시원하다는 거. 아, 근데 에어컨 껐더니 덥네요. 아니요. <laughs> 네, 백호선장입니다. 자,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아, 시원하네. 여기만 나와도 시원해요, 세상에. 위에 처마가 다 돼 있습니다. 이, 이거는 이제 선주님이 계셨던 보트이기 때문에, 계시는 보트이기 때문에 관리를 상당히 잘했습니다. 아, 아무래도 선주님이 안 계시면 좀 방치가 되겠죠. 먼지도 많이 타고, 그 다음에 전자장비도 좀 고장날 수도 있고. 자, 이렇게 보면, 네, 삼형 플로타. 제가 볼 때 새 거예요. 삼형 플로타는 한국 거이기 때문에 삼형 플로타를 새로 하신 것 같아요. 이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콘솔 레버나 각종 스위치는 다 살아 있습니다. 왜냐면 최근까지 사용을 했기 때문에요. 저 그 포인트 원 있죠. 자, 시야각 좋죠? 오, 시원하네요. 와, 바다는 이렇게 좋아, 이래서 좋을 것 같아요. 아, 촬영하는데 전화 옵니다. 안 받고 그냥 하겠습니다. <laughs> 앞을, 앞을 비춰주세요, 감독님. 자, 여러분이 보는 시야각이 제가 보는 눈높이하고 똑같습니다. 어떠신가요? 다 보이죠? 예. 허리를 눕혀서 이렇게 들면은 다 보입니다. 예. 사이드 쪽에 다 보여요. 왼쪽, 오른쪽, 전면, 후면 다 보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브릿지 타입이 싫어하셨는데 오히려 브릿지 타입이 배가 상당히 비싼 거예요. 왜냐면 이 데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런, 이런 그 케이블이나 이런 거를 선을 더 빼서 같이 공유를 해서 세팅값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더 비싼 거예요, 실은요. 오히려 더 이득입니다. 같은 금액의 배 같은 경우는. 그리고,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브릿지 타입이라 해도 이 층에 운전대가 있고 밑에 층이 없는 이유가 밑에 층 공간을 좀 넓게 쓰기 위해서, 그리고 단가를 좀 낮추기 위해서 위에를 만들든가 밑에를 만들든가 합니다. 근데 위에 이렇게 브릿지 타입을 만든다는 자체가 좀 비용이 더 상승해요. 뭐 우리가 얘기하는 일, 이백 그거 아닙니다. 천 단위에요. 상당히 비싸다는 거. 자, 그 다음 밑에는 점검구는 다 돼 있고요. 이거는 뭐 각종 커버나 시트 커버나 이런 거 다 돼 있습니다. 시트도 이제 어 선주님이 가셔갖고 다 점검하고 갈 거 다 갈고 고장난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보면은 선수 부분에 가이드 모터가 없는데 가, 원래 가이드 모터 삼십육 볼트짜리 어, 리모컨, 예, 어, 가이드 모터가 있었었거든요. 저게 인산 저기 어, 그 뭐죠? 그 아예 가이드 모터가 있었는데 그 가이드 모터를 뭐 같이 판매를 하실지 모르겠는데 그거는 이제 상담 주실 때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볼 때는 떡판이 안 떼고 그대로 있는 거 보니까요, 가이드 모터를 같이 주시는 걸로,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가이드 모터로 배가 이 배를 움직일 수 있느냐? 물론 이제 크게 막 이렇게 속도를 내서 당길 수는 없습니다. 배를 이제 떠내려 가지 않게끔만 조향을 잠깐 잡아주는 역할이 가이드 모터다. anchoring 기능이에요, anchoring 기능. 예전에 가-, 저런 가-, 전동 가이드 모터 없으면 가이드 모터 달려 있으면요, 여기서 리모컨으로 딱 anchoring 잡아갖고 배는 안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서 편하게 점심을 먹고 그냥 어 이제 그 바람도 쐬고 먼 산도 쳐다보고 사진도 찍고 낚시도 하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가이드 모터가 있으면 상당히 상, 여기 어 그 선장이 편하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닻은, 닻 같은 경우는 이제 십 미터 내외 낮은 수심에 닻을 내려놓고 뭘 하는데, 저 닻 내리는 것도 서툴르게 하시면요 닻을 못 끌어 올려요. 밑에 박혀 가지고요. 저것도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저는 그래요. 앙카 닻은 위급한 상황 때 쓰시라고. 예, 잘못하면 저거 다, 어, 안 빠지면요 닻을 버리게 되고, 그 다음에 평소에는 그냥, 아, 저기 가이드 모터 있으면 가이드 모터로 앙카를 기능에 다양하게 쓰시면 된다. 네, 그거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히 설명 드릴 건 설명드렸고요. 드론 영상도 있으니까요. 예, 요거는 제가 이제 예전에 동일한 요, 요 모델 주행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예, 예, 첨부해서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거 똑같은 배예요. 똑같은 배이긴 한데 옵션이 더 가져가셔, 가져가셔가지고 갈 건 갈고 더 건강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출력도 더 좋아졌다고 하네요. 예. 자, 내려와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백호선장입니다. 간단한 설명 드렸습니다. 예, 배 이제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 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연락 부탁드리고요. 제 영상에 보면은 이제 블로그 관리하는 블로그가 있거든요. 오른쪽 상단에 인터넷 주소를, 그거를 인터넷 주소에다 딱 치면 제 블로그 쏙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인적사항 기입을 하시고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가입을 하실 때 이제 연락처나 개인 그 간단한 인적사항은 저만 보게 돼 있어요. 예, 다른 분들은 닉네임만 보게 돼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연락처가 없으면 저랑 소통할 수 없어요. 댓글을 달으셨는데 제가 댓글을 어, 달아주, 어, 드렸는데 답이 없으면, 예, 저도 이렇게 연락할 방법이 없어서 밑에 어, 뭐 핸드폰이나 뭐 연락할 수 있는, 될 수 있으면 핸드폰을 남겨주시면 제가 따로 연락드리든가, 제가 이제 뭐, 어, 미처, 예, 많은 댓글을 확인할 수 없어서요. 아, 나중에 연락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좀 가, 가입하실 때 어, 연락처나 뭐 이런 걸 정확하게 기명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내주에는요, 좀 더 자세하게, 좀 더 다양한 보트로 가지고 더 다양한 환경에서 다시 한번 뵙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올해는, 올해 넘어가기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행사를 할 겁니다. 할 건데 제가 장소 섭외하기가 좀 쉽진 않네요. 이제 배가 등치가 크다 보니까 한 자리에 여러분을 모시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지체됐는데 올해가 분명히 지나가기 전에 행사를 한번 할 거니까요. 예, 그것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좀 길어졌네요. 오늘 아, 마무리 짓겠고요. 예, 다음번에는 더 특이한 보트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호선장이었습니다.